보, 보, 자, 자, 주먹, 주먹, 자, 자, 가위, 가위, 자, 자, 보, 자, 주먹, 자, 가위, 자, 보, 주먹, 가위, 자.
Check.
주먹, 가위, 보잖아요. 그죠? 주먹, 가위. 자, 두 번씩 가볼게요. 주먹, 주먹, 가위, 가위, 보, 보. 한번 해볼게요. 시작! 주먹, 주먹, 가위, 가위, 보, 보. 그렇죠. 잘하셨어. 그런데 요거 두 번 할 때 박수 두 번 칠 거야. 주먹, 주먹, 짝, 짝, 가위, 가위, 짝, 짝, 보, 보, 짝, 짝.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주먹, 주먹, 짝, 짝, 가위, 가위, 짝, 짝, 보, 보, 짝, 짝. 그렇죠. 이제 한번. 요게 줄면 그렇죠. 힘들어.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주먹, 짝, 가위, 짝, 보, 짝. 우리 어머니 하다 보면 아, 아유, 알았어, 알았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내가 그랬잖아. 줄이면 어렵다고. 다시 갑니다. 준비, 시작. 주먹, 짝, 가위, 짝, 보, 짝. 그렇죠. 잘해. 이제 영 번. 주먹, 가위, 보, 짝, 짝. 이렇게. 준비, 시작. 주먹, 가위, 보, 짝, 짝. 잘하셨습니다. 이제는 붙일 거예요. 두 번 한번 연속으로. 준비, 시작. 주먹, 주먹, 짝, 짝, 가위, 가위, 짝, 짝, 보, 보, 짝, 짝, 주먹, 짝, 가위, 짝, 보, 짝, 주먹, 가위, 보, 짝.
잘했는데 내가.
그러니까 아유, 잘했는데 잘했어. 오늘은 요게 첫 번째 단계, 총 세 가지 단계로 넘어갑니다. 오늘은 처음엔 제가 뭐 했어요? 주먹을 했죠. 두 번째는 가위 먼저 시작하는 거야. 가위, 가위, 보, 보, 주먹, 주먹 이렇게. 어, 한번 해볼까요? 준비. 준비. 가위, 가위, 가위 갑니다. 시작. 가위, 가위, 짝, 짝, 보, 보, 짝, 짝, 주먹, 주먹, 짝, 짝. 오, 잘하셨어, 잘하셨어. 어, 이제 한 번씩 요게 또 헷갈립니다. 처음 했던 거하고 막 오버랩이 돼가지고 막 어려울 거야. 자, 갑니다. 준비, 준비. 자, 가위부터 시작. 가위. 아이고, 한 번씩인데. 자, 갑니다. 준비, 시작. 가위, 자, 보, 자, 주먹, 자. 그렇죠. 이제 영 번. 가위, 보, 주먹, 자. 이게 막 이게, 이게 이렇게 될 거예요. 맞아. 갑니다. 준비. 자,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펼쳐놓는 거야. 자, 갑니다. 시작. 가위, 보, 주먹, 짝, 짝. 우리 어머니 박수까지 치시네. <laughs> 이제 연속을 해볼까요? 요게 어. 그러니까 뭐냐면 처음에 주먹했던 거와 이 가위 했던 게 막 섞일 거야. 그러면서 머리가 복잡해지는 거예요. 이게 머리 운동이에요. 자, 가위 갑니다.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준비 시작. 가위, 가위, 짝, 짝, 보, 보, 짝, 짝, 주먹, 주먹, 짝, 짝, 가위, 짝, 보, 짝, 주먹, 짝, 가위, 보, 주먹, 짝, 짝. 안 되죠. 머리가 지금 복잡해져. 어머니 이제 세 번째 단계가 남았어. 세 번째는 뭐예요? 마지막에 보. 두 번째는 주먹, 가위.
주먹, 가위.
어휴, 이거 시작하는 거야. 어떻게 하냐면, 자 보세요. 보, 보, 짝, 짝, 주먹, 주먹, 짝, 짝, 가위, 가위, 짝, 짝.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준비. 자, 보, 자, 시작. 보, 보, 짝, 짝, 주먹, 주먹, 짝, 짝, 가위, 가위, 짝, 짝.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자, 어, 그렇지. 한 번씩 한번 갈까요? 한번 준비. 자, 시작. 보, 짝, 주먹, 짝, 가위, 짝. 어머니 나도 힘들어. <laughs> 이게 쉬울 것 같지만 아니야. 어, 이제 영 번. 자, 영. 자, 시작. 보, 주먹, 가위, 짝, 짝. 어머니 맞았어.
보, 가위,
맞았다. 어, 맞았어, 맞았어. 이제 붙이고.
보이, 주먹, 가위, 짝.
오이? 오이?
가위바위보. 아니, 세 번을 한 거야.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두 번 한번 연속으로 갑니다. 준비, 시작. 보, 보, 짝, 짝, 주먹, 주먹, 짝, 짝, 가위, 가위, 짝, 짝, 보, 짝, 주먹, 짝, 가위, 짝, 보, 주먹, 가위, 짝, 짝. 아이고야, 어, 나도 틀릴 뻔했네. <laughs> 어, 어머니, 어우, 잘하세요. 손이 벌겋죠? 신기하게. 맞아, 어머니, 신기하게 지금 손이 벌걸 거예요. 왜? 더 욕심이 생기니까 더 잘하려고 손을 더 힘을 준다니까. 자, 그러면 우리 연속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머니들, 처음에 주먹이 시작했고, 두 번째는 가위 시작하고, 그 다음 보예요. 자, 주먹, 주먹, 그렇지, 그렇지. 주먹. 다시 돌아갑니다. 주먹 두 번. 시작. 주먹, 주먹, 짝, 짝, 가위, 가위, 짝, 짝, 보, 보, 짝, 짝, 주먹, 짝, 가위, 짝, 보, 짝, 주먹, 가위, 보, 짝, 짝. 두 번째 단계 갑니다. 가위, 시작. 가위, 가위, 짝, 짝, 보, 보, 짝, 짝, 주먹, 주먹, 짝, 짝, 가위, 짝, 보, 짝, 주먹, 짝, 가위, 보, 주먹, 짝.
아, 헷갈려, 헷갈려. 저도 순간 헷갈렸어. 자, 마지막 세 번째 보. 시작. 보, 보, 자, 자, 주먹, 주먹, 자, 자, 가위, 가위, 자, 자, 보, 자, 주먹, 자, 가위, 자, 보, 주먹, 가위, 자.